자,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아들이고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딸이고 왕자이고 공주란 말이에요. 자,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왕자로 태어나 보신 분 있으세요 혹시? 나는 공주로 태어났었다. 네, 오늘날 우리나라에서는 없죠. 네, 없어요. 물론 좀 부잣집, 요즘 말로 하면 다이아몬드 수저라고 뭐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옛날 왕조 시대 때 보면은 왕자로 태어나거나 공주로 태어나면 어떻게 살아야 되죠? 어떻게 살아야 돼요? 왕자나 공주처럼 살아야 돼요. 왕자나 공주처럼 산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아주 귀티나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일반인들과는 다르게 그 나라의 왕자에 대한 규례에 의해서, 공주에 대한 규례에 의해서 아주 정결하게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부르시면서 거룩하게 살라라는 말씀은 그거예요. 여러분, 거룩이라는 단어는 저를 따라서 합니다. 분리되다, 구별되다. 네, 거룩이라는 단어의 뜻은요, 구별되다라는 말이에요. 아까 우리가 이제 말했던 것처럼 왕자로 태어나는 거는 삶은요, 온 백성들 가운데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공주로 살아가는 삶도요, 온 백성들 가운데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구별된 삶을 살아라 라는 하고 말씀하시는 거는, 너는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니, 따라서 합니다. 너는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니 나의 형상을 따라 살아라. 그런 삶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저번 주에 어떻게 보면 특새를 열심히 참여하려고 했던 여러분들의 노력 중에 하나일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도 그 중에 하나이겠죠. 여러분, 우리가 거룩하게 산다는 거는요, 자 보세요. 어, 여러분 다 이렇게 결혼하셨잖아요. 그렇죠? 여기 혹시 결혼 안 하신 분이 있나요? 어, 아마 결혼 안 하신 분은 여기 없는 것 같은데, 결혼할 때 여러분 뭘 맞추러 가죠? 뭘 맞추러 가죠? 반지 맞추러 가잖아요. 반지 맞추러 가면요, 그, 그 매장 안에 반지가 딱 한 개만 있나요? 아니면 여러 개가 있나요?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근데 그 반지가 다 여러분들 건가요? 그렇지 않죠. 그 반지 중에 딱 하나만 여러분들 거예요. 어떤 거? 어떤 거? 다이아몬드? <laughs> 네? 뭐 금? 네. 그런 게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딱 택한 거.
딱 선택한 거. 물론 어떤 사람들은 뭐 돈에 때문, 돈 때문에 어, 그 고를 수 있는 한정이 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여러분들이 딱 그 중에 택한 거 하나만 네, 여러분들께 되는 거예요. 오늘날 하나님은 우리를 구별하셨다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요, 세상 많은 사람들 중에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셨어요? 딱 택해서. 잘 보세요. 목사님, 제가 이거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어, 그 중에 여러분들이 택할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이 택하고 싶은 거는 아마도 예쁘고 그리고 좋은 거겠죠. 그렇죠? 그러면 어, 우리가 하나님께 선택을 받으려면 예쁘고 좋아야 할까요? 항상? 우리가 하나님께 선택받으려면 예쁘고 좋아야 될까요? 여러분, 만약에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그런 일은 없지만 만약이에요. 그 반지들이 쫙 있는데 반지의 가격들이 이렇게 매겨져 있어요. 여기는 뭐 십만 원, 여기는 이십만 원, 여기는 삼십만 원인데 뭐 이렇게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마다 그, 그 재질이 다르겠죠. 근데 십만 원이 있는 그 반지 속에 막 어떤 더러운 반지가 있어요. 어, 막 오물이 묻어 있어. 근데 그 오물 사이에 막 반짝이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다이아몬드. 어, 다이아몬드인데 오물이 묻어 있어가지고 그게 십만 원짜리 있어. 여러분, 만약에 그러면 여러분 그거 선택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아, 선택 안 하십니까? 저 같으면 그거 선택해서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쓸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선택받았다는 거는요, 우리가 항상 잘 준비되고 또는 우리가 항상 깨끗하려고 노력하는 모양이 중요한 것처럼 보여질 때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따라서 합니다. 내가, 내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선택을 받았다. 여러분, 우리가 깨끗해서 선택을 받았을까요? 하나님이 선택해서 깨끗해졌을까요? 그러겠죠. 후자겠죠. 여러분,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가 이 땅에 태어났을 때 그 자녀가 여러분들의 자녀라는 게 변함이 있나요, 없나요? 이 자녀가 앞으로 커가면서 여러분들 말을 안 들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꼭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누구 닮아서 그런 거야? 막 그러는 거예요. 누구 닮았어요? 누구 닮았어요? 어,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들의 자녀가 잘못했어도요, 여러분들의 자녀됨이라는 것은 변하지 않아요. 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구별됨, 분리됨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 사단이 꼭 우리를 이걸 가지고 그, 어, 막 꾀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우리가 죄 때문에 잘못할 때 있잖아요. 여러분, 죄 때문에 잘못할 때 그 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부터 분리되나요? 따라서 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될 수 없습니다. 어, 보세요. 왜냐하면 죄는 원래 하나님과 우리를 분리시키는 역할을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셨어요? 선택하셔가지고 죄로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를 선택하셔가지고 딱 와가지고 죄를 털어주시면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얘기해 주셨기 때문에요, 우리가 세상에서 짓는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 없어요. 이걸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천사도 그리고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할 수 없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들이 이 땅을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자잘구구하게 짓는 죄들이 있잖아요. 물론 안 지으려고 노력을 해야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죄를 짓는다고 해서 그 죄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킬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그 죄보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신 게 중요한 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녀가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여러분들의 자녀로부터 분리될 수 없는 것처럼, 취소될 수 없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그렇게 은혜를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이야기를 오늘 해주고 있어요. 오늘 사도 바울이 세 가지 이야기를 하는 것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사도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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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건 거룩하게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첫 번째, 첫 번째 뭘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위에, 네, 우리 아이들과 같이 한번 위에를 한번 쳐다보고, 위에 뭐가 있어요? 위에 뭐가 있죠? 어, 반짝반짝 천장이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의 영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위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나라는 상향입니다. 상향. 네, 그래서 위의 것을 우리에게 생각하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 한번 더 따라해 볼까요? 위의 것을, 위의 것을 생각하라. 어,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는요, 어, 투디의 환경 속에 살아요. 다 똑같아. 사람이라는 모양이 뭐 코가 좀 다를 수도, 더 길 수도 있고 입이 좀 더 찢어졌을 수도 있지만요, 우리가 사람이라는 것은 변해요, 안 변해요? 다 똑같아요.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도 다 사람이, 다 똑같아요. 투디 속에서 살아가, 다 똑같은 환경에서 살아가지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포디 속에서 살아가야 돼요. 뭐예요? 하나님 나라 안에서 선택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공주로 왕자로 부르심 받았으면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하나님이 슬퍼하세요. 야, 넌 왕자인데 왜 거지처럼 살고 있니? 야, 너는 나에게 복을 받을 수 있는 게 이따만큼 많은데 왜 그걸 모르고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아가고 있는 거야? 하나님이 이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위의 것을 생각하라는 거는요, 여러분 눈앞에 보이지 않는 일이 있어도, 따라서 합니다. 보이지 않는 일이 있어도 그것을 넘어서 생각하고 바라보자. 그래서 어, 야곱이 요셉에게 축복해 줬을 때 그 축복의 내용에 보면요, 야곱이 요셉에게 무슨 축복을 해주냐면요, 어, 너는 담장을 넘어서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담장이 아무리 커도 그 담장을 넘어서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리고 자녀들에게도 한번 얘기해 줍시다. 너는 담장을, 너는 담장을 넘어서는 아이가 되어라. 네. 그럼 두 번째 한번 얘기해 볼게요. 두 번째는요, 예, 온통 무슨 색깔이에요? 온통 깜짝. 자, 두 번째 따라서 합니다. 세상의 일들을 과감히 버려라. 어, 여러분, 세상의 일들을 과감히 버려라는 얘기는 아 그러면 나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살아도 되나? 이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세상의 일들은요, 질투하는 거, 따라서 합니다. 질투하는 거, 시기하는 거, 화내는 거, 미워하는 거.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세상에서 살다 보면 얼마나 더럽고 악한 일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길 수 있는지 사도 바울은 이 세상 가운데에서 더러운 일들이 너무 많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런 일들은 누구를 죽이는 걸까요? 여러분들, 이런 일들은 누구를 죽이는 걸까요? 여러분들의 회사에서 누구를 미워하고 집에 왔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그냥 자기 집에 가가지고 희희낙낙하고 살아요. 하지만 그 미움을 가지고 온 어디 내 가정은 어떻게 돼요? 그냥 풍비박산돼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버려야 되는데 누가 버려야 돼요? 내가 버려, 내가 버려, 내가. 어. 당시 초대교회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초대교회에서도 이런 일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같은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인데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고 죄악을 품고 살아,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누구만 손해냐면 따라서 합니다. 나만 손해다. 나만 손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거는 세상의 악독한 것들, 죄를 짓고 우리 이제 뭐 욕을 하고 뭐 남을 시기하고 미워하고 또 남을 뭐 질투하거나 뭐 이런 얘기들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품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그걸 갖고 있으면 여러분들만 손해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은요, 그런 게 생긴다고 할지라도 다 누구에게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지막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네, 이제 좀 환해졌죠. 네, 이제 어, 이 그림처럼 아, 따라서 합니다. 상대를 상대를 보듬어주고 품어주고 안아주자. 네, 다 똑같은 말이죠. <laughs> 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사랑할 때는요, 어, 보듬어주고 품어주고 안아줘야 돼요. 어. 여러분들이 아무리 많은 생각들을 하고 이게 옳고 틀리고 또 잘못되고 이런 거 판단을 우리가 할 수 있어도요, 여러분들이 안아주잖아요. 그러면 거기서부터 사랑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거기서부터 화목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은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거는요, 용서해 주는 삶입니다. 자, 이 용서가 어디서 왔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왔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불구덩이로 갈 때에 너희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씻겨주시고 깨끗하다고 용서해 주셨던 것을 여러분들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간다는 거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그래서 아까도 제가 얘기를 드렸지만 거룩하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아, 나는 깨끗해져야 돼 라는 게 아니라 거룩하다 얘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 깨끗하게 하셨으니까 그에 마땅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좀 원리가 달라요. 아, 그 목사님 똑같은 말 아니에요? 아, 뭐 똑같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좀 방식이 좀 달라요. 아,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셔서 나는 깨끗해져야 돼. 그러면 막 그 깨끗해지려는 마음 때문에 막 내 마음이 촉박해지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다고 하셨기 때문에 나는 이미 깨끗해. 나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고 공주고 자녀야. 이 마음을 가지고 자유롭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음, 자유롭게. 자유롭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거는 원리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그 마음을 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매일처럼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따라서 합니다. 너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이고 공주야. 그래서 하나님은 너를 너무너무 사랑해. 나도 너를 너무너무 사랑해. 그래서 여러분 항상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여러분들의 사랑뿐만이 아니라 항상 매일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자녀를 사랑한다는 것을 말로 해주셔야 돼요. 말로 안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자녀는 몰라요. 어, 몰라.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말로 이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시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이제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우리 두 손 모으고 저를 따라서 기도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